자, 오랜만에 오랜만에 해봅시다. 뭐 잘 못하긴 하는데 뭐 다 깰 거라는 기대는 안 하고 뭐 즐기는 거지 뭐. 우와. 아! 또 역게 맞았네. 아, 자, 차분하게. 차, 차분. 급할 거 하나도 없어. 급할 거 하나도 없어. 급할 거 하나도 없어. 급할 거 하나도 없어. 아, 따치. 어, 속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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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. 아! 죽어, 죽어, 그냥 죽어. 다시 해. 나 이 총이 좋더라. 소리가 좋아. 오, 뭐야. 아이고. 한 번 더 맞을 수 있지. 오! 그냥 상자? 이거 뭐야? 그냥 상자. 스탠스 기술의 최후경지입니다. 기습 공격 시. 그치. 이렇게? 뭐야? 열쇠. 이? 뭐야? 에이? 조합해보자. 가자. 오. 와라. 총 한 팀. 와라, 벌들아. 가서 혼내줘. 오. My god. 오. 오, 뭐야. 오, 엄청 심, 뭐야, 이거. 벌 엄청 좋은데? 뭐임, 뭐임, 뭐야, 뭐야? 해, 뭐야, 이거? 패시브. 희귀한 유물입니다. 와우. 벌 엄청 좋아. 오! 오! 뭐야, 뭐야? 소? 아니, 왜, 왜, 왜? 아, 짜증나. 오. 물고기 봐. 여기에다 채워주고, 여기다 채우자. 꿀벌 좋아가지고 보스전에 딱 쓰면 될 것 같아. 이건 일단 나중에 하고. 자, 죽어요. 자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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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기절하세요. 오, 물고기도 괜찮은데, 이 총? 오, 괜찮은데, 이번 판? 와, 순조로워.
안돼, 제발 살려줘. 어? 어? 오케이. 어? 아하, 이거 좀 애매한데? 어려운 데가 나왔네? 괜찮아. 꿀벌이 알아서 해줄 거야. 가라, 내 벌꿀들아. 혼내줘. 혼내줘. 혼내줘, 혼내줘. 아! 오, 벌꿀들아, 혼내줘. <gasps> 아니, 벌, 뭐야, 벌꿀? 벌꿀 뭐야? 와, 벌꿀 성능 미쳤다. 벌꿀 때문에 너무 좋았어. 아니, 벌꿀 때문에 너무 꿀, 꿀 빨았잖아. 터지나? 오, 이렇게 되는구나. 오, 미완성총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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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역시 삼 단계도 어렵다. 이제 체력이 상당히 없어지고 있네. 톡톡톡톡톡톡. 어, 체력 한 칸 좋았어. 총알이 살짝 필요해 보여, 근데. 아! 아, 또 맞았네. 이거 왜 맞지? 어, 열쇠 좋아. 뭐야 이게? 빈 슬롯이 두 개 있습니다. 오! 이거 집어넣기. 필요 없는 거 집어넣어. 어? 꿀꺼? 헉! 오, 뭐야 이거? 와우, 좋은 건가? 반응인가? 오, 나 이거 처음 해봐. 띠링. 이거 처음 해봐. 와, 와, 자, 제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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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좋았는데. 아, 까비. 괜찮은데, 이번에. 어, 괜찮은데. 어, 벌꿀 좋다. 꿀벌 엄청 좋네. 이렇게 방금처럼 날목 플레이 할 수 있을까? 여긴가? 피지컬로 깬다. 피지컬로 깨고 저기 딱 들어가자. 슉! 슉!
슉? 슉? 어? 으아! 슉? 슉? 으아! 아니, 왜? 아니! 실수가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한단 말인가? 나 자신에게 실망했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많이 맞지? 난 이미 망했다는 것도 알고 있지. 빠꾸 없이 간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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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 건. 으아! 야! 야! 아니! 미추어 버리겠구만. 으악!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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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진짜 못한다, 나. 내 자신이 부끄러울 정도다. 아! 아, 짜증나네, 진짜. 어, 어! 응? 열어. 오, 뭐야? 들어와라. 응? 응? 뭐야, 이거 어떻게 쏘는 거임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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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어? 아니, 이거 어떻게 쏘는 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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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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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나 자신은 이해하지 못했다. 이게 좋은 총인지. 어! 오! 아니! 아니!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아니! 아, 뭐야, 언제 이렇게 회복이 됐지? 피가? 뭐야, 강화된 젤리? 또, 또, 또 맞았네, 난 또. 그 와중에 맞고 앉았네, 난 또. 또, 또, 또 맞았네. 그새 풀피가 됐는데 그걸 그새 못 찾고 또 피를. 아이고. 오, 오, 나와. 에. 지식. 아, 왜 또 한 대 맞고 있어. 미쳐버리겠네. 너 이 녀석인가? 아. 아. 또 한, 한 대 맞아. 음. 나 진짜 화날지도 몰라. 나 화가 머리끝까지 날지도 몰라. 안 보인다, 희망이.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. 가능할까? 아. 우와. 제발. 이걸 왜. 어.
안해, 안해. 안해. 아, 안해, 안해. 안해, 안해. 안해, 안해. <laughs> 너무 힘들어.